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2월 3일 정오를 10분 넘겼습니다. 문재인, 김정은 두 사람은 지금 앞이 캄캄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은 임기가 1년여 밖에 남지 않은 데다가 이제 워싱턴에서 절벽을 만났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등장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밑에 이 대한반도 정책을 펼 사람들의 진용도 갖추어졌습니다. 그 진용의 면면을 보면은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볼턴과 같은 사람입니다. 존 볼턴, 문재인 정권이 가장 싫어했던 사람이 존 볼턴이었습니다. 왜 싫어했느냐? 문재인, 김정은이 짜고 트럼프를 속여가지고 북한에 대한 제재를 해제시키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볼턴이 옆에 딱 붙어가지고 그 공작을 차단을 했습니다. 특히 2019년 2월 28일 하노이에서 있었던 트럼프 김정은 회담은 대참사였습니다. 김정은은 사흘 동안 기차를 타고 하노이에 와서 이제 영변 핵시설 폐기 카드만 내면은 트럼프가 대북 제재를 해제해 줄 것이라고 희망에 부풀었는데, 볼턴이 트럼프를 딱 밀착 보좌함으로써 트럼프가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 충격으로 지금까지도 김정은은 중간에 메시지를 잘못 전달했다고 그러는 모양인데, 문재인 정권을 이렇게 아주 깔보고 경멸하고 있습니다. 그 뒤로 문재인 대통령의 역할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트럼프의 대북 정책을 전체주의 히틀러 같은 자에 대한 아부다라고 생각하는, 또 그렇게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김정은을 깡패라고 썩으라고 이야기하는 바이든이 집권을 했으니까 저 할 말이 없는 거죠. 그 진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입니다. 이분은 아주 베테랑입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의 외교 안보 라인을 <clears throat> 총지휘할 사람인데, 이분은 최근에 여러 기자회견을 통해서 한반도 정책, 북핵 정책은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겠다는 확고한 방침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즉 NSC를 총괄하는 제이크 설리반 국가안보보좌관은 과거 국무장관 비서실장, 부통령 국가안보보좌관을 지내며 대북 문제를 이미 경험한 사람입니다. 이 블링컨 장관은 오바마 행정부 말기에 국무부 부장관으로서 대북 전략적 인내라는 정책에 약간 관여를 했고, 웬디 셔먼 부장관 지명자는 클린턴 행정부 때 국무부의 대북 정책 조정관으로 활동하면서 국무장관과 평양을 방문하여 김정일을 만난 적도 있습니다. 또 그 밑에 있는 성김 이분은 잘 아실 겁니다. 주한대사를 한 사람입니다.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차관보 대행인데 향후 대행 꼬리표가 아마 사라질 것 같습니다. 이분은 뭐 경험이 많습니다. 육자회담 수석 대표, 그리고 2018년 제1차 미국 북한 정상회담 준비 과정에 투입되기도 했고, 동아태아 부차관보와 대북정책특별대표도 지냈습니다. 이 성김 씨의 부친은 정보부에 근무했던 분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상당히 최근에 유명해진 사람이 있습니다. 정박 여성입니다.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동아시아 태평양 담당 부차관보는 2009년부터 2017년까지 미 중앙정보국 CIA와 국가정보국 DNI에서 북한 담당 선임 분석관으로 근무했던 북한 전문가고, 좋은 책을 쓴 사람입니다. 좋은 책도 쓰고 지난해 비카밍 김정은이라는 책을 썼고 <coughs> 브루킹스 연구소 선임 연구원으로 있으면서 가장 최근에 쓴 논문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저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North Korea's Long Shadow of South Korea. 한국에 드리워진 북한의 긴 그림자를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 정책을 아주 조목조목 반박을 했는데 그 분석 틀이 과연 CIA 분석관답게 그렇게 날카로울 수가 없었습니다. 요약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은 김정은에 아부하기 위해서 탈북단체, 반북단체의 인권활동을 탄압하고 그리하여 한국에서 자유민주주의 기본 질서의 원칙을 훼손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정은은 문재인을 거들떠 보지도 않는다. 딱 이렇게 분석을 해놓은 사람이 아주 핵심 자리에 지금 들어가 있다는 걸 안다면은 문재인, 정의용, 서훈 아마 잠이 안 올 겁니다.
이 진용에 대해서 박원곤 한동대 국제지역학과 교수는 미국 VOA 미국의 소리 방송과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평가를 했습니다. 한반도 북한 문제에 <clears throat> 상당히 정통하다. 실질적인 경험도 적지 않게 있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북한을 신뢰하지 않는 점이 공통점이다. 기본적인 경험에 따라서 나오는 것이고 공통적으로 비핵화 의제에 대해서는 아주 전문성이 있다 라고 이게 평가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 외교부 산하 국립외교원 김현욱 교수는 바이든 행정부의 새 외교 라인은 북한에 대한 인센티브보다는 제재와 압박을 통해 유리한 협상을 이끌려는 성향의 사람들이다. 북한에 쉽지 않은 협상을 예고하는 진용이다 라고 했고, 북한과 협상 카드로서 한미연합훈련 중단이라든지 전략자산 한반도 배치를 중단시킨다든지 하는 그런 당근을 주려고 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싹 빠졌다. 그러니까 대북 유화론자들은 한 사람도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박이 부차관보 이분이 관심의 초점인데, 이 사람은 북한 체제에 대한 불신이 깊고 정책적으로는 제재와 압박을 통한 완전한 비핵화를 추구하고, 그리고 북한 문제의 근본 해결책은 regime change다. 체제 전환이다. 김정은 정권을 끝장내야 한다 라는 인식을 갖고 있고, 웬디 셔먼 같은 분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regime change까지 주장하는 사람들이 진용을 갖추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박원곤 교수는 성김 차관보 대행과 정박 부차관보가 한국말에 능한 한국계인데다가 경험과 연구를 통해 북한 문제에 정통한 사람들이므로 북한이 긴장해야 할 요소다. 북한이 긴장해야 할 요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러면은 정의용 장관이, 서훈 씨는 국제 경험이 뭐 비교적 적고 워싱턴과 통하려면은 정의용 장관이 주로 나서야 하는데, 정의용 장관을 제대로 봐줄 사람이 워싱턴에 단 한 사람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정의용 특사가 2018년 3월 김정은의 메시지라고 하면서 가지고 와가지고 트럼프를 면담하는 자리에서 김정은이가 진실로 비핵화 의지가 있고 트럼프 대통령 각하를 만나고 싶어 합니다 라고 하니까 트럼프가 솔깃해가지고 그럼 당신이 발표하시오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 발표문을 들여다보면은 중대한 거기 거짓이 숨어 있습니다. 즉 김정은이가 말한 것은 조선반도의 비핵지대화고 그 핵심은 주한미군 철수 그리고 한미동맹 해체, 핵우산 철거를 의미하는데 그 조선반도의 비핵화를 슬쩍 북한의 비핵화로 바꿔가지고 트럼프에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김정은은 조선반도의 비핵지대화를 추구를 하겠다고 합니다. 그것은 미군이 물러간 다음에 우리 핵 감축 정도 한번 생각해 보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걸 북한 비핵화로 딱 바꿔가지고 트럼프를 속였다고 하는 것이 확실하게 드러납니다. 그런데 이제 속았다는 걸 모르겠습니까? 볼턴 회고록을 읽어본 사람이면은 거기에 정의용 씨에 대해서 얼마나 부정적인 내용이 많은지 한마디로 믿을 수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바이든 정부의 이 대한반도 이 실무 라인에는 볼턴 같은 사람이 한 10명 있다고 보면 됩니다. 10명. 볼턴 한 사람으로 해가지고 이 비핵화 사기극에 일정한 제재가 통제가 걸렸는데 이거 어떻게 하느냐? 아마 방법이 없다는 그런 절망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절벽을 만난 겁니다. 또 너무나 당연하죠. 비핵화 사격을 통해서 한국인도 속이고 미국인도 속이고 트럼프도 속이고 세계도 속이고 했지만은 이제 들통이 나버리고 그 결과는 김정은이가 핵미사일 능력을 강화하는 시간만 벌어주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북한과 중국의 굴종적 자세를 취하고 있다. 그리함으로써 한미동맹뿐만 아니라 한미일 관계, 한미일 전체가 악화되고 있다. 더구나 한일 관계도 악화되고 있다. 이 책임을 누가 져야 되느냐? 바로 정의용, 문재인 두 사람 아니냐 하는 평가를 절절히 하고 있는 사람이 지금 워싱턴에 다 모였다는 겁니다. 그러면 문재인 정권은 어떤 바이든과 전화를 할 때 뭐라고 이야기할지 참 궁금합니다. 트럼프의 뜻을 계속 이어가, 트럼프와 김정은의 싱가포르 회담 합의 정신을 계속 이어갑시다. 그런 이야기 했다가는 아마 바이든이 얼마나 화를 낼까요? 그 말 이외에 할 말이 없습니다, 지금. 문재인은 바이든에게 할 말이 없어요.
물론 이렇게 되면은 그 반작용으로 북한, 중국에 더욱더 기울면서 종속돼 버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게 위험합니다. 한미동맹이 강력하면은 한국이 북한, 중국을 상대해도 종속적인 자리로 가지 않는데 한미동맹이 약해져 버리면은 중국, 북한이 당기는 대로 간다 이겁니다. 이런 관계 속에서 또 최근에는 북한의 원자력 발전소 지어주는 걸 추진했다는 이게 또 워싱턴에 알려지면서 워싱턴의 의심을 더욱 강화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로 돌아오면은 바이든인들 지금 뾰족한 수는 없어요. 뾰족한 수는 없는데 하나 뾰족한 수가 있다면 그거는 대북 제재를 더 강화하는 겁니다. 대북 제재 더 강화하고 실무회담은 하고, 그러나 목표는 북한의 비핵화다. 여기에 맞춰놓고 그 다음에 실무회담에서 잘 돼가지고 올라오면은 그때 뭐 김정은을 만나든지 말든지 한다. top-down 방식으로 안 한다. bottom-up식으로 한다. 뭐 이런 기본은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흔히 북한 정권이 그동안 했던 수법이 핵실험을 한다든지 미사일 발사하는 식으로 도발을 합니다. 도발을 하면은 아, 회담하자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려고 하는 모양인데 어쨌든 문재인 정권의 손발이 다 묶여버렸습니다. 더구나 지금 바라는 바는 아마 2022년 대선을 앞두고 뭔가 좀 남북관계에서 획기적인 걸 만들어 가지고 또 쇼를 한번 해볼까 하는 궁리를 하는 모양인데 현재로는 그게 매우 어렵게 되었다. 여기에 또 한 사람, 오늘 조선일보가 인터뷰한 이분, 외교에 상당한 영향력을 끼치는 바로 밥 메넨데스 차기 상원 외교위원장의 인터뷰는 그야말로 문재인 정권을 전율케 하는 내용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1월 말 시진핑과 통화를 하면서 올해가 중국 공산당 창건 100주년이다. 축하한다는 말을 했다. 이게 크게 보도가 됐습니다. 요 말을 또 중국 매체가 크게 보도를 했습니다. 완전히 중국에 이용당한 겁니다. 국내에서는 요 말을 싹 빼고 보도를 했어요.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밥 메넨데스 외교에 큰 영향을 미치는 외교위원장의 말은 한마디로 이겁니다. 그렇게 하라고 우리가 피를 흘려서 한국을 지켜준 줄 아느냐?
문재인 대통령에게 던진 말입니다. 여기에 문재인 대통령이 답을 할 수가 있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이제 임자를 만났습니다. 절벽을 만났습니다. 워싱턴에는 볼턴 같은 사람이 10명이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